뭐 있어요?
고마워요. 세팅해준 거.
<laughs>
아니, 이거 약간 얻어 걸린 기분인데?
아니야.
우리 오늘탕 먹다가?
<laughs> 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낚시인으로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광입니다. 지금 군산 연도 시즌을 맞이해서 지금 이제 나와 있는데, 일단 바다 상황 한번 보시죠. 지금 현재 바다 상황입니다. 지금 배가, 와, 이게 지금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일단 낚시를 저는 할 겁니다. 저는 예, 그거도 할 거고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엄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엄장수 프로님께서는 이제 배스로 많이 유명하신 우리 낚시 프로님이십니다. 그리고 참돔도 작년에 저랑 붙어가지고 16대 5로 제가 졌나요? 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늘 이제 엄장수 프로님과 <laughs> 즐거운 녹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 이런 날씨 처음 봤어요.
<laughs>
몇 살 때도 이런 날씨에서 낚시 안 했어요.
아, 미쳤어요, 미쳤어요. 아무튼 파이팅 하겠습니다. 나이트에서 낚시 생활을 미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잘 보여요. 시야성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잘 보이고 있고, 깜짝이야. 번개가 또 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날에도 낚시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진정한 낚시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장수형 빨리 와요.
아, 난 죽고 싶지 않아.
장수형! 불타는 열정! 어? <laughs> 참돔은 열정을 가진 자만이 잡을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낚시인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생활낚시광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참돔 낚시를 나왔는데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서프라이즈에서 굉장히 유명하시죠? 여자 개로 이제 유명하신 개, 그 아이. <laughs> 자, 우리 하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 옆에 우리 저 엄장수 프로님 오셨습니다.
난 백그라운드예요.
<laughs>
<laughs> 오늘도 저희 재밌는 참돔 낚시하면서 참돔 한번 재밌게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영님 오늘 잡을 수 있으시겠죠?
오늘 든든한 저의 백그라운드 두 개나 있으니까. <laughs>
<laughs> 아, 근데 나이를 안 먹으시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아, <laughs> 진짜 너무 이쁘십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진짜.
광어 아니요?
방어 같죠?
아예 참돔 나갔는데?
방어는 쓰겠다.
아니, 짜자자자자자자자 엄청 차고 나갔어. 참돔이다, 참돔.
참돔이네.
내 라인도.
뭐야, 아이 누나 거랑 걸려가지고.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게.
아, 내 거 그렇게 걸렸네.
아, 진짜요? <laughs> 팔자가.
여자분? 어.
자, 참돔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일 선물 해준 거야.
아유, 그럼요. 다행이다, 고마워요.
축하해요.
<laughs>
이렇게 약간 이게 빠가 있네.
뭐, 왜냐면 10g 헤드거든요.
아.
장난 아니다. 오늘 약간 살 것 같아. 지금 봐봐.
<laughs>
지금
형고 낚싯대 왜 이래, 왜 이래, 형고 낚싯대 왜 이래.
아니, 나 풀어놔서 그래.
와, 지금
너 배터리가 없다, 야.
혼자 영화 찍고 와, 멋있다.
이거 사진 캡처해서 올려라.
대박이다, 진짜. 이거 썸네일로 써야 돼.
지금 사용하고 있는 헤드는 10g짜리 물이 안 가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10g 헤드를 날려서 잡고 있습니다.
지렁이 안 달았어요?
조금 달았어요.
네.
<laughs> 형거랑 내 거랑 걸려서 그런가?
아니야. 안 걸렸는데? 잡았다.
오케이도 보인다. 오케이, 참돔.
우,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보시다시피 10g 타이라바 헤드로, 타이라바 헤드가 아니고 총알식으로 환수했습니다. 네.
생선.
뭐라고?
자, 우리 하영이 누나 아주 큰 참돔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큰 것 같아.
커요. 사이즈 좋아. 어우, 멋있어요.
고마워요. 세팅해준 거.
<laughs>
아니, 이거 약간 얻어 걸린 기분인데?
아니야.
우리 오뎅탕 먹다가?
<laughs>
네, 좀. 지금 아직 48.
한참 남았어요. 48.
아, 나에게 참돔수, 군산 참돔수, 나랑 군산이랑 인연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멘트가 막 나오네요.
<laughs> 아, 다행이다.
군산에서 FTV 촬영, 하와이 촬영을 할 때 춘놈 나왔죠. 한 번 떨구고 두 번째 왔을 때 에러. <laughs> 에러. 너 났어?
천천히 감으세요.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맞아. 두둑두둑.
어.
이게 광어는 아니죠?
에이, 참돔이에요. 내가 봤어요.
맞아. 와, 근데 이게 힘이 멀리 나가서 그런 건가? 전완근이 약간 펌핑되는 그 느낌이 멀리 나가서 그런 거야?
그쵸.
아니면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가 좋아요. 아까 차고 나가는 게 보통 사이즈는 아니었어요.
나의 참돔 제일 큰 사이즈가 54짜리였거든요.
지금 이거 제가 봤을 때 6자입니다. 6자 넘어요. 예.
사랑해!
6자 넘어요.
<laughs>
6자 넘을 수 있어요. 화이팅!
나 정말 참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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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었어요?
막 차고 나가.
들었어?
쭉쭉쭉 차고 나가. 그냥 정자세로만, 감기만.
나 그래가지고 참돔 포기 안 하고서.
30m. 30m 올렸어, 그래도.
아,
지금부터 긴장해야 돼요. 지금 제일 많이 빠지거든요.
맞아, 맞아.
요 수심부터는 천천히. 살살 달랜다고 생각하고, 이럴 때 가만 놔둬. 살살 달랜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해요. 살살 달랜다고 생각해야 돼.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이제 손맛 못 볼 수 있어. 많이, 많이, 많이 봐야 돼, 누나. <laughs>
사랑인가?
마법의 시간이죠?
너무 행복하다. 아니야. 잠깐만. 우리 장수 라인이랑 크로스 이제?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그냥.
와, 얘 얼마나 사이즈 괜찮길래 왜 이렇게 풀려?
100m 남았어?
보인다.
와!
낚시대 뒤로 해.
와! 오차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바다의 미녀와 육지의 미녀가 만났네요.
내가 맨날 쓰는 멘트인데. 바다의 미녀, 육지미녀.
아, 바다 미녀, 육지 미녀야. 자, 여러분들은 지금 정점 낚시 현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참돔 원투 낚시. 네, 지금 모든 분들께서 낚싯대를 꽂고 한마음 한뜻으로 낚싯대를 다 꼽아놓고 있어요. 예. 참돔 원투 낚시. 새로운 장르. 예. 참돔 타이라바계의 이단아. 네, 생활낚시광입니다. 모두가 지금 꼽아놓고 있어요, 지금 낚싯대를.
확실히 보론이 좋네. 티렉션이 보론이 좋아.
아, 이제 프로님, 그래도 프로신데 감으셔야 되지 않나요?
어?
아니에요? 이게 최고의 방법입니까?
이게 재밌어요, 지금. 재밌어. 낚시를 즐기려고 하는 거지.
군산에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오늘 첫 장르를 배웠네요. 참돔 원투 낚시. <laughs> 이런 좋은 방법이.
아, 이런데 딱 입질 오면 너무 웃기겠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야,
정점 낚시. <laughs>
와, 참돔, 참돔.
앞으로, 앞으로.
와, 고맙습니다.
자, 엄장수 프로.
고맙습니다, 생활낚시가.
<laughs>
최고다, 생활낚시가. 와, 하루 종일 센터에 하나도 못 잡고 있었는데.
아, 자, 제 거 걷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아,
하루 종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
명빵이다! <laughs>
무슨 낚시라고요?
정점 낚시야.
<laughs> 같은 조건이면 못 잡을 리가 없죠.
확실히 수심이 얕으니까 손맛이 좋네.
그쵸. 군산, 그치.
팍팍 받치는 게
예, 군산에서만 또 느낄 수 있는 또 그런 맛이죠, 이게.
칼칼한 맛?
연도에.
자, 이쁜 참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한 4자 정도 돼 보이네요.
네. 아이, 빵 좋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요.
아양님 오늘 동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주 좀 와주세요.
네, 정말 이렇게 또 같이 동출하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덕분에 오늘 새로운 <laughs> 참돔 낚시의 장르에 대해서 알게 되고, 정말 오늘 그래도 이렇게 한수 손맛, 이렇게 최악의 날씨임에도 한수 손맛을 보게 돼서 나 너무 행복해. 오늘 완전 나 전완근 펌핑 됐잖아?
<laughs>
<laughs> 이렇게 또 우리 자주 이렇게 참돔 낚시도 다니고 두 종류도 부탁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좀 알려줘요.
아유, 전 너무너무 좋죠.
나 너무 좋아.
영광이죠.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